안녕하세요. 오늘은 대림절 오 일째입니다. 십이월 사일 금요일입니다. 화려한 도시 생활만 꿈꿀 건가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찬송은 곧 오소서 임마누엘 삼 절입니다. 곧 오소서 소망의 주 만백성 한맘 이루어 시기와 분쟁 없애고 참 평화 채워주소서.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 오 임마누엘. 아멘. 오늘 본문은 미가서 육 장 팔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부분의 한 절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 장 팔 절입니다. 너 사람아, 무엇이 착한 일인지를 주님께서 이미 말씀하셨다. 주님께서 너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도 이미 말씀하셨다. 오로지 공의를 실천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오늘의 읽을거리입니다. 심훈의 장편소설 상록수의 실제 모델이었던 최용신을 아시나요? 요즘 청년들에게는 낯선 이름일 수도 있겠군요. 서구 문물을 일찍 받아들인 원산 지방에서 태어난 최용신은 기독교 사립학교를 설립하고 교육사업에 종사한 집안 출신이네요. 하여 자연스럽게 기독교적 가치를 체화하며 자랐지요. 루시 여자 고등 보통학교를 수석으로 졸업하면서 전한 졸업 식사는 구십 년의 시간 차이를 넘어 우리에게 놀라움과 자극 그리고 부끄러움을 줍니다. 우리 조선의 여성들은 오천 년 동안 어둠에 갇혀 지내면서 사회적 대세는 물론이고 자신의 개성도 잊고 살았습니다. 사회란 남녀 구성원이 모여 이루어진 것인데 어찌 남자들의 활동만으로 원만하고 발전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교육받은 여성들도 자기 책임을 다해야만 완전한 사회가 되는 겁니다. 배울 만큼 배웠다는 우리가 졸업하면서 가져야 하는 꿈은 화려한 도시 생활의 안일함이 아닙니다. 저는 농촌 여성의 지도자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여 농촌의 문맹 퇴치에 힘쓰려 합니다.
서구식 엘리트 교육을 받았으니 그에 걸맞는 남편을 만나 화려하고 안락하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어찌 교육의 혜택을 입은 여성의 이상일 수 있겠느냐는 뼈있는 졸업사였지요. 어디 천구백이십 년대 뿐이겠습니까? 많이 배우면 배울수록 남자든 여자든 더 풍요로운 삶, 더 높은 지위를 탐하는 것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이지요. 연봉이나 직급을 비교하며 자존심 상해하기도, 반대로 우쭐해하기도 하는 것이 이기적인 인간의 마음입니다. 더구나 안락하고 풍요로운 삶의 위기를 더욱 극단적으로 부추기는 소비 자본주의는 우리의 인격을 돈의 소유와 씀씀이로 평가하게 만들고 있지요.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별반 다르지 않은 것 같아 부끄럽습니다. 신앙의 가치는 교회 안에다 가두고 일주일에 여섯 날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아니 어쩌면 더욱 경쟁적으로 움켜쥐려 하고 있으니까요. 최용신은 결국 과로와 병으로 일찍 죽었어요. 수원의 샘골에서 계몽운동을 시작한 이래 교육과 공동체 봉사에 밤낮 없이 몸과 마음을 쓰다가요. 스물여섯 꽃다운 나이였지요. 기독교는 헌신의 종교이니 죽기까지 혹사하라는 말을 하고자 함이 아니에요. 다만 최용신의 샘골 마을처럼 우리에게도 정의와 사랑과 겸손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구체적인 공동체, 관계적인 공간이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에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요, 주님께서 이 땅에서 살아내신 모범이었으니까요. 주님께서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에게 오셨음을 기억하는 대림절기였으면 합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도래하기까지 헌신적인 사랑의 공동체를 만들게 하소서. 그곳에서 기꺼이 우리의 재능을 나누며 살리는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평화의 왕으로 오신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